지도에도 없는 히말라야 산골 마을, 센서도 인터넷도 심지어 문자조차 없었습니다. 유네스코도 유엔도 포기한 재난 사각지대였죠. 그러나 그 순간 버려진 중고폰 하나에서 발견한 한글 24자가 26명 전원의 목숨을 구해냈습니다. 전 세계를 경악시킨 생존 기록, 그리고 지금 42개국으로 확산 중인 충격적인 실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은 실화를 바탕으로 각색되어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저는 아르파입니다. 히말라야 산자락, 지도에도 없는 마을에서 태어났죠. 작년 여름 이웃 마을이 산사태로 사라졌습니다. 12가구가 한순간에 묻혔어요. 하지만 뉴스에는 단 한 줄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부 기록에도 없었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이니까요. 죽어도 통계에 잡히지 않는 마을. 그게 우리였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뭔가를 시작했습니다. 비닐로 싼 낡은 수첩에 매일 날씨를 기록했어요. 비가 오면 빗금 3개, 눈이 쌓이면 동그라미 2개. 제 나름의 암호 같은 거였죠. 글을 몰랐거든요. 우리 말은 있었지만 그걸 적을 방법은 없었습니다. 마을에 휴대폰은 몇 개 있었어요. 관광객들이 버리고 간 중고폰이었죠. 하지만 신호가 없었습니다. 전기는 하루에 3시간만 들어왔고요. 일기예보 앱이 뭔지는 알았지만 우리 마을 이름을 검색하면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지도에 없으니까요. 아버지 바크타는 늘 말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천년을 이렇게 살았다고. 하늘을 보고 바람 냄새를 맡고 산이 내는 소리를 들으면 된다고요. 저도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근데 뭔가 달라지고 있었어요. 눈이 예전과 다르게 내렸습니다. 더 무겁고 더 빨리 녹았죠. 할머니들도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이런 날씨는 태어나서 처음이라고. 저는 매일 수첩을 들고 마을을 돌았습니다. 경사진 곳에 눈 높이를 재고 땅이 갈라진 곳은 돌로 표시했어요. 사람들은 비웃었죠. 글도 모르는 여자애가 뭘 적냐고. 어느 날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른 라젠이 제 수첩을 들여다봤습니다. 이게 뭐냐고 물으셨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설명했죠. 이건 비, 이건 눈, 이건 땅이 갈라진 거라고요. 라젠은 한참 동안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네 머릿속 생각을 다른 사람이 알게 하려면 약속된 기호가 필요하다고. 그게 바로 문자라고요. 하지만 우리 말을 적을 문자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수첩을 펼쳐놓고 제 기호들을 바라봤어요. 저만 아는 암호. 제가 죽으면 이 기록도 사라지겠죠. 우리 마을의 위험 신호도, 할머니들의 약초 지식도, 아버지가 아는 안전한 등정로도 모든 게 그냥 사라질 겁니다. 센서가 없으면 생존권도 없습니까? 제 손은 떨렸습니다. 우리도 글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 말을 제대로 적을 수 있다면, 다음 산사태가 왔을 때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의 시작은 제 동생 수린에게서 왔습니다. 동생 수린은 14살입니다. 저보다 용감하고 저보다 궁금한 게 많았죠. 어느 날 수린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왔습니다. 언니, 이거 봐요. 손에 든 건 낡은 스마트폰이었어요. 화면에 금이 가 있었죠. 한국 등산객이 길에 떨어뜨린 걸 주웠대요. 신호는 당연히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린은 뭔가를 발견했어요. 오프라인에서도 작동하는 앱 하나. 아이콘을 누르자 화면에 이상한 글자들이 나타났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수린이 흥분해서 말했어요. 언니, 이거 소리야. 각 글자마다 소리가 있어. 가, 나, 다. 그리고 여기 또 있어. 아, 어우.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문자라고요? 우리가 아는 다른 나라 문자는 복잡했어요. 하나하나가 그림처럼 생겼고 수백 개를 외워야 했죠. 근데 이 글자는 달랐습니다. 수린이 화면을 손가락으로 움직이며 보여줬어요. 자음이라는 거랑 모음이라는 게 따로 있대요. 그걸 조합하면 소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기역에 알을 붙이면 가, 니은에 알을 붙이면 나. 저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게 진짜라면 우리말도 적을 수 있다는 거 아닌가요? 수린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앱 설명을 읽었대요. 신호 없이도 배울 수 있게 만든 문해 교육 앱이라고. 한글이라는 문자는 소리를 글자로 옮기는 원리래요. 어떤 말이든 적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폰을 받아들었습니다. 화면을 눌러봤어요. 자음 14개, 모음 10개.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 24개로 모든 소리를 적는다고요. 그날부터 저와 수린은 미친 듯이 배웠습니다. 전기가 들어오는 3시간 동안 우리는 폰 화면에 매달렸어요. 기역, 니은, 디귿을 따라 그렸습니다. 손가락이 아파도 멈추지 않았어요. 일주일 후 저는 처음으로 제 이름을 썼습니다. 아르파, 세 글자. 제 이름이 화면에 떴을 때 저는 울었어요. 수린도 울었습니다. 라젠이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뭘 하냐고 물었어요. 저는 폰을 보여줬죠. 라젠은 화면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물었습니다. 이게 우리 말이냐고. 네, 우리 말이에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이 글자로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을 적을 수 있어요. 라젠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미간을 찌푸리더니 말했어요. 이상하다고. 우리는 문자가 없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다른 나라 글자로 우리 말을 적냐고요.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라젠, 이 글자는 소리를 담는 도구예요. 누구의 것도 아니에요. 소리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 쓸 수 있어요. 그날 라젠은 아무 말 없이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어요. 그의 눈빛에서 뭔가 흔들리는 걸 봤거든요. 국적을 넘는 쉬운 문자가 언어 소멸을 멈출 수 있을까요? 저는 다시 수첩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제 기호 옆에 처음으로 진짜 글자를 썼어요. 비, 눈, 바람. 우리말이 드디어 기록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보름 후 저는 새 수첩을 샀습니다. 장터에서 가장 두꺼운 걸로요. 첫 페이지에 날짜를 적었어요. 한글로. 그리고 날씨, 기온, 바람. 제가 느낀 모든 걸 문장으로 적었습니다. 오늘 눈이 무겁다. 산 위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수린이 물었어요. 언니, 이제 뭘 기록할 거야? 모든 거. 저는 대답했습니다. 할머니들이 아는 약초 이름, 아버지가 다니는 안전한 길, 위험한 경사지역, 우리가 아는 모든 지식을요. 그날부터 저는 마을을 돌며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에게 약초 이름을 물었어요. 우리말로 뭐라고 부르냐고. 할머니는 10가지 풀 이름을 알려줬습니다. 저는 그걸 한글로 적었어요. 발음 그대로. 라젠이 지나가다 제 수첩을 봤습니다. 뭘 적었냐고 물었어요. 저는 보여줬죠. 약초 이름이요. 할머니가 알려준 거예요. 라젠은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읽어봐라. 저는 천천히 읽었습니다. 우리말 발음 그대로. 라젠의 얼굴이 굳었어요. 그건 정확했습니다. 할머니가 말한 그대로였죠. 라젠이 물었습니다. 내가 지금 하는 말도 적을 수 있냐고. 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적어봐라. 라젠이 말했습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저는 라젠이 말하는 걸 받아 적었습니다. 북쪽 능선은 오전에 오르고 오후에는 눈이 녹아 위험하다. 동쪽 계곡에는 세 군데 샘이 있다. 붉은 바위 아래 샘물은 마시지 마라. 다 적었습니다. 라젠에게 보여줬어요. 라젠은 한참 동안 수첩을 들여다봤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읽기 시작했어요. 더듬거리면서. 하지만 읽었습니다. 자기가 한 말을. 라젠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눈에 뭔가 이상한 감정이 어려 있었어요. 이게 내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네, 당신의 말이에요. 라젠은 수첩을 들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물었어요. 나도 배울 수 있냐고. 당연하죠. 저는 대답했습니다. 누구나 배울 수 있어요. 그날 저녁 라젠은 다른 어른들을 데려왔습니다. 5명이었어요. 모두 마을에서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죠. 산길을 아는 사람, 날씨를 읽는 사람, 약초를 아는 사람. 저는 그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른들은 어려워했어요. 손도 불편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후 라젠은 처음으로 문장을 썼습니다. 오늘 산 위에서 돌이 굴러떨어지는 소리를 들었다. 아마 눈이 녹고 있는 것 같다. 라젠이 제게 말했습니다. 아르파, 내 입에서 나온 말이 종이 위에 있다. 이게 진짜 내 말이다. 내 지식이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당신의 지식은 사라지지 않아요. 당신이 죽어도 이 기록은 남아서 다음 사람을 살릴 거예요. 마을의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수첩을 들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아는 걸 적었습니다. 위험한 곳, 안전한 길, 약초 위치, 물 나오는 곳. 우리 마을의 지식이 처음으로 기록되기 시작했습니다. 구전으로만 전해지던 것들이 드디어 글자가 됐어요. 구전만으로 전승되는 지혜, 누구에게 소유권이 있나요? 저는 밤마다 수첩을 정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적어온 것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생각했죠. 이 지식은 누구의 것일까? 이제 글자가 됐으니 이건 우리 모두의 것일까요? 2달 후 저는 아버지를 따라 계곡 아래 장터에 갔습니다. 우리 마을은 약초를 팔아서 생활해요. 중간 상인에게 넘기면 그 사람이 도시로 가져가죠. 늘 그래왔습니다. 그날도 상인 탐액이 왔어요. 웃으며 다가왔죠. 올해도 좋은 약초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종이 한 장을 꺼냈어요. 계약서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매년 하던 거니까. 하지만 저는 그 종이를 유심히 봤습니다. 글자가 빼곡했어요. 잠깐만요. 저는 말했습니다. 이거 제가 읽어봐도 될까요? 탐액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었어요. 예년이랑 똑같은 거라고요. 저는 종이를 받아들었습니다. 천천히 읽기 시작했어요. 한글은 아니었지만 제가 배운 원리로 소리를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첫 문단은 괜찮았어요. 약초 종류와 수량. 근데 두 번째 문단에서 이상한 게 보였습니다. 작은 글씨로 적힌 조항. 운송 중 손실은 공급자 책임. 품질 문제 발생 시 대금 50% 감액. 저는 아버지를 봤습니다. 아버지, 이거 작년에도 있었어요. 아버지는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어요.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못 읽으니까요. 저는 탐액을 쳐다봤습니다. 이 조항은 뭔가요? 운송은 당신이 하는 건데 왜 손실을 우리가 책임져요? 탐액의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그건 표준 조항이라고 더듬거렸어요. 표준이면 공정해야죠. 저는 말했습니다. 이건 공정하지 않아요. 우리가 약초를 잘 말려서 드리면 운송은 당신 책임이에요. 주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마을 사람들도요. 모두 궁금해했어요. 무슨 일이냐고. 저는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계약서에는 우리한테 불리한 조항이 숨어 있어요. 작은 글씨로요. 우리가 못 읽는 걸 알고 넣은 거예요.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누군가 소리쳤어요. 우리도 읽어달라고. 저는 그날 7장의 계약서를 읽어줬습니다. 모두 비슷했어요. 작은 글씨, 불리한 조항, 숨겨진 함정. 탐액은 결국 도망갔습니다. 다른 상인들도 황급히 떠났어요. 마을 사람들은 저를 둘러쌌습니다. 한 아주머니가 물었어요. 아르파, 우리도 저렇게 읽을 수 있을까요? 물론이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배우면 돼요. 그날 저녁 마을 회의가 열렸습니다. 처음으로 여자인 제가 발언권을 얻었어요. 남자 어른들만 모이는 자리였는데 말이죠. 저는 제안했습니다. 우리도 계약서를 만들자고. 우리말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글자로 공정한 조건을 우리가 적는 거예요. 어떤 어른이 비웃었습니다. 네가 뭘 안다고 그러냐고. 여자가 나서서 장사를 망치냐고요. 라젠이 일어났습니다. 그 말을 막았어요. 아르파가 오늘 우리 마을 전체를 구했다고 말했습니다. 저 계약서대로 했으면 우리는 3년치 수입을 날릴 뻔했다고요. 회의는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결국 사람들은 동의했어요. 우리 계약서를 만들자고. 일주일 후 새 상인이 왔습니다. 저는 우리가 만든 계약서를 내밀었어요. 한글로 적혀 있었죠. 상인은 당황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우리 계약서예요. 저는 말했습니다. 읽을 수 있는 통역자를 데려오세요. 이 조건으로 할 거면 거래하고 아니면 다른 상인을 찾을게요. 상인은 결국 우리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공정한 조건으로요. 문해력 없는 공동체에 공정은 존재하나요? 그날 밤 아버지가 제게 말했습니다. 아르파, 내가 틀렸다. 글을 아는 건 힘이다. 네가 우리를 지켰다. 저는 처음으로 아버지에게서 존중을 느꼈습니다. 딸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요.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뭔가 달랐어요. 저는 매일 제 수첩을 펼쳤습니다. 지난 3년간의 기록, 강수량, 적설량, 온도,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눈이 예전과 다르게 내렸습니다. 더 자주, 더 무겁게. 그리고 낮 기온이 높아서 눈이 빨리 녹았어요. 물을 머금은 눈. 할머니가 말한 적 있었죠. 젖은 눈은 위험하다고. 저는 계산했습니다. 올해 누적 적설량은 작년보다 30% 많았어요. 근데 평균 기온은 2도 높았습니다. 이 조합은 위험했어요. 라젠에게 말했습니다. 올해는 위험해요. 산사태 가능성이 높아요. 라젠이 물었어요. 어떻게 아냐고. 제 수첩을 보여줬습니다. 3년치 데이터, 숫자와 글자로 가득했어요. 라젠은 한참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을 회의를 열어야 한다고 했어요. 회의가 열렸습니다. 저는 제 분석을 발표했어요. 올해 눈은 위험하다고, 특히 북쪽 경사면이 문제라고 했습니다. 대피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요. 아버지 바크타가 일어났습니다. 얼굴이 굳어 있었어요. 아르파, 네 말은 들었다. 하지만 우리 조상들은 수백 년을 이 자리에서 살았다. 눈이 많이 와도 우리는 견뎠다. 아버지, 하지만 기후가 변하고 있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제 기록을 보세요. 패턴이 달라졌어요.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네 기록은 겨우 3년이다. 내 경험은 50년이다. 어느 게 더 믿을 만하냐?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아버지와 저를 번갈아 봤어요. 라젠이 말했습니다. 바크타, 과거의 안전이 오늘의 안전을 보증합니까? 아버지는 라젠을 쏘아봤습니다. 우리가 대피하면 어디로 가냐고 물었어요. 겨울에 산을 내려갈 수 없다고요. 계곡 아래 학교로 가요. 저는 말했습니다. 이틀이면 돼요. 날씨가 안정되면 돌아오고요. 아버지는 단호했습니다. 안 된다고 했어요. 가축은 어쩌냐고, 집은 누가 지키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가축과 집은 다시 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 목숨은 못 구해요. 회의는 결렬됐습니다. 마을은 둘로 나뉘었어요. 제 말을 믿는 사람들, 아버지를 믿는 사람들. 그날 밤 아버지와 크게 싸웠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당신은 변화를 인정하지 않아요. 산이 달라지고 있다고요. 제 기록을 보세요. 이건 감이 아니라 데이터예요. 아버지가 소리쳤습니다. 네 글자가 뭘 안다고 그러냐. 우리는 1000년을 이렇게 살았다. 1000년 전 기후는 지금과 달랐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당신이 어렸을 때 기후도 지금과 달라요. 세상은 변해요, 아버지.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방을 나갔어요. 저는 그날 밤 수첩을 펼쳤습니다. 제 기록을 다시 확인했어요. 틀림없었습니다. 위험했어요. 수린이 제 옆에 앉았습니다. 언니, 어떡해? 저는 대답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라도 구해야지. 전부는 못 구해도 몇 명이라도. 다음 날 저는 대피하겠다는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12가구였어요. 절반도 안 됐죠. 아버지는 끝까지 남겠다고 했습니다. 라젠도 남았어요. 나이 든 사람들은 대부분 남았습니다. 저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발요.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난 내 땅을 지킨다. 가고 싶으면 가거라. 저는 떠날 수 없었습니다. 남은 사람들을 위해 뭔가를 해야 했어요. 과거의 안전이 오늘의 안전을 보증합니까? 그 질문의 답은 끔찍한 방식으로 왔습니다. 이틀 후 새벽이었습니다. 저는 이상한 소리에 깼어요. 낮고 긴 으르렁거림, 산이 내는 소리였습니다. 수첩을 확인했어요. 어젯밤 기온이 갑자기 올랐어요. 영하에서 영상으로 눈이 녹기 시작한 거죠. 저는 뛰쳐나갔습니다. 라젠의 집으로 달렸어요. 문을 두드렸습니다. 라젠, 일어나세요. 위험해요. 라젠이 나왔습니다. 눈이 부어 있었어요. 뭐냐고 물었어요. 산이 움직이고 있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지금 대피해야 해요. 라젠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소리를 들었어요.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모두를 깨워라. 저는 마을을 뛰어다녔습니다. 집집마다 문을 두드렸어요. 일어나세요. 대피하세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어리둥절해했죠. 근데 그 소리를 듣자 표정이 변했어요. 아버지가 나왔습니다. 뭔 소동이냐고 물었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발요. 지금이라도 내려가요. 아버지는 머뭇거렸습니다. 그 순간 더 큰 소리가 들렸어요. 땅이 흔들렸습니다. 산사태였어요. 저는 소리쳤습니다. 모두 동쪽으로, 높은 곳으로 가요. 사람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어요. 어둠 속에서 방향을 잃었죠. 저는 수첩을 꺼냈습니다. 손전등을 켰어요. 그리고 제가 만들어둔 표식을 따라갔습니다. 한글로 적어둔 대피로 화살표를 그렸어요. 큰 글자로 이쪽이라고. 사람들이 따라왔습니다. 수린이 소리쳤습니다. 언니, 저기 할머니가 있어요. 저는 돌아갔습니다. 할머니는 걷지 못했어요. 저와 수린이 부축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라젠이 다른 노인들을 이끌고 왔습니다. 아버지도 아이 둘을 안고 있었어요. 저는 계속 표식을 따라갔습니다. 제가 적어둔 안전지대, 바위 뒤 높은 곳, 그리고 산이 무너졌습니다. 굉음이 터졌어요. 눈과 돌과 나무가 마을을 덮쳤습니다. 저는 뒤를 돌아볼 수 없었어요. 계속 앞으로 표식을 따라 우리는 바위 뒤에 도착했습니다. 모두 26명 전원이었어요. 산사태는 30분간 계속됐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꼭 붙잡고 떨었어요. 해가 떴습니다. 저는 마을을 봤어요. 마을은 없었습니다. 눈과 돌에 묻혀 있었어요. 집들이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울었습니다. 저도 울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살아있었습니다. 26명 전원. 라젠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무릎을 꿇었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르파, 라젠이 말했습니다. 글이 우리를 살렸다. 네 기록이, 네 표식이 우리를 살렸다. 저는 라젠을 일으켰습니다. 우리 모두가 살렸어요. 함께 배웠으니까요. 아버지가 다가왔습니다. 저를 껴안았어요. 처음으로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네가 옳았다고.
저는 아버지 품에서 울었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임시 텐트에 모였습니다. 계곡 아래 학교에서 준 거였어요. 저는 수첩을 펼쳤습니다. 젖어 있었지만 글자는 남아 있었어요. 제 기록, 우리의 기록. 수린이 말했습니다. 언니, 이 기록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줘야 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마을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다른 마을도 위험해요. 그날 밤 저는 수첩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올렸어요. 인터넷이 되는 곳에 내려가서 훈련 못 받은 마을도 설계만 바꾸면 강해질 수 있나요? 그 질문의 답은 뜻밖의 곳에서 왔습니다. 3주 후 제 사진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제 수첩 사진을 공유했어요. 한글로 적힌 재난 기록, 산골 마을의 생존 수첩, 댓글이 달렸습니다. 수백 개. 이게 진짜냐고, 어떻게 한글로 적었냐고, 누가 가르쳤냐고. 저는 답했습니다. 스스로 배웠어요. 오프라인 앱으로요. 이 글자가 제 마을을 살렸어요. 그리고 일주일 후 이메일이 왔습니다. 발신자는 지민이라는 한국 엔지니어였어요. 그 문의 앱을 만든 팀이었대요. 이메일을 읽었습니다. 지민은 제 이야기를 봤다고 했어요. 감동받았다고. 그리고 제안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앱을 업데이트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언어를 추가하고 싶어요. 당신이 만든 어휘 사전을요. 다른 마을도 이 앱으로 배울 수 있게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 수첩이요. 제가 만든 단어들이요. 라젠에게 보여줬습니다. 라젠은 한참을 읽더니 말했어요. 받아들여라. 이건 우리만의 것이 아니다. 같은 위험에 처한 모든 사람의 것이다. 저는 지민에게 답장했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무료여야 해요. 신호 없이도 작동해야 하고요. 그리고 누구나 자기 언어를 추가할 수 있어야 해요. 지민이 답했습니다. 당연하죠. 그게 원래 우리 목표였어요. 2달 동안 저는 지민과 협력했습니다. 제 수첩을 디지털화했어요. 약초 이름 200개, 지역 용어 150개, 날씨 표현 80개. 라젠과 할머니들도 도왔습니다. 자기들이 아는 단어를 모두 알려줬어요. 우리 언어가 처음으로 사전이 됐습니다. 앱이 업데이트됐습니다. 저는 다운로드했어요. 제 언어 모드가 있었습니다. 우리 말로 된 한글 학습 앱 마을 사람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어요. 우리 말이 화면에 있다고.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나도 배우겠다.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버지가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옳았다. 글을 모르면 세상과 단절된다. 나도 기록하고 싶다. 내가 아는 것들을. 그날부터 저는 아버지에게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쉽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70이었고 손도 굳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후 아버지는 첫 문장을 썼습니다. 나는 바크타다. 나는 이 산에서 70해를 살았다. 아버지는 울었습니다. 저도 울었어요. 앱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옆 계곡 마을에서 먼저 시작했어요. 그들도 산사태 위험이 있었거든요. 저는 직접 가서 가르쳤습니다. 6개월 후 22개 마을이 이 앱을 쓰고 있었습니다. 각자 자기 언어로 단어를 추가하고 서로 공유했어요. 지민이 또 연락했습니다. 아르파, 당신 모델이 주목받고 있어요. 아프리카와 남미에서도 관심을 보여요. 유엔에서 발표 요청이 왔어요. 저는 물었습니다. 유엔이요? 제가요? 네, 당신이요. 지민이 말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필요해요. 로컬 언어 보존과 재난 대응을 연결한 사례로요. 라젠이 말했습니다. 가라. 우리 이야기를 전해라. 우리처럼 잊힌 마을들에게 희망을 줘라. 개인의 생존 기술은 어떻게 공공의 표준이 되나요? 저는 여권을 만들었습니다. 생전 처음이었어요. 저는 지도에 없는 마을에서 왔지만 이제 세계로 가려 했습니다. 저는 제네바에 섰습니다. 유엔 회의장이었어요. 제 앞에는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정부 관계자, 엔지니어, 언어학자, 재난 전문가 모두 저를 보고 있었어요. 저는 떨렸습니다. 하지만 제 수첩을 펼쳤어요. 이제 너덜너덜하지만 여전히 글자는 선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르파입니다. 히말라야의 지도에 없는 마을에서 왔어요. 저는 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산사태로 사라진 이웃 마을, 기록할 방법이 없던 우리, 우연히 만난 한글, 그리고 살아남은 26명. 청중은 숨죽이고 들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문자는 도구예요. 생존 도구. 우리는 센서가 없었지만 관찰이 있었어요. 인터넷이 없었지만 기록이 있었죠. 복잡한 기술이 없었지만 쉬운 글자가 있었습니다. 화면에 제 수첩 사진을 띄웠어요. 한글로 빼곡한 재난 기록. 이건 그냥 일기가 아니에요. 이건 데이터예요. 로우테크 조기경보 시스템이죠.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어떻게 확산시킬 거냐고, 다른 언어는 어떻게 하냐고, 정확도는 검증됐냐고. 저는 답했습니다. 우리 모델은 이미 22개 마을로 퍼졌어요. 각 마을이 자기 언어로 단어를 추가하고 서로 공유해요. 정확도는 생존율이 증명했습니다. 우리는 전원 살았어요. 회의가 끝난 후 여러 나라에서 저를 찾았습니다. 에티오피아, 페루, 네팔, 파푸아뉴기니 모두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언어는 있지만 문자가 없거나 재난 인프라가 없는 마을들. 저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한글을 쓰세요. 이건 한국 것이 아니에요. 소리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 쓸 수 있는 도구예요. 6개월 후 파일럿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아프리카 오지 마을 5곳, 안데스 산맥 마을 3곳 모두 한글 기반 문해 교육과 재난 기록을 시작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평균 3개월 만에 기본 문해력을 얻었어요. 6개월 후에는 자기 마을 재난 사전을 만들었죠. 지민이 데이터를 보냈습니다. 현재 42개국 370개 마을이 이 모델을 쓰고 있대요. 사용자는 12,000명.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 수첩에서 시작된 게 이렇게 됐다고요. 1년 후 저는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마을은 재건됐어요. 집들이 새로 지어졌고 이번엔 안전지대에 지었습니다. 제 기록을 바탕으로요. 마을 입구에 표지판이 섰습니다. 한글로 적혀 있었어요. 우리 마을 이름. 처음으로 우리 마을에 이름표가 생긴 겁니다. 아버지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손에 새 수첩을 들고 있었어요. 아르파, 이것 봐라. 아버지가 수첩을 펼쳤습니다. 첫 페이지에 글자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글씨체였어요. 삐뚤삐뚤하지만 읽을 수 있었습니다. 내 딸 아르파. 눈과 글로 마을을 구한 사람. 저는 울었습니다. 아버지도 울었어요. 라젠이 다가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였어요. 누군가 말했습니다. 아르파, 네 이름을 우리말로 뭐라고 쓰는지 가르쳐줘. 저는 땅에 큰 글자로 썼습니다. 아르파. 모두 따라 그렸어요. 어른들도 아이들도. 그날 저녁 저는 마을 앞 바위에 앉았습니다. 수첩을 펼쳤어요. 새 기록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마을이 글을 가졌다. 우리는 더 이상 잊힌 사람들이 아니다. 수린이 옆에 앉았습니다. 언니, 우리가 해냈네요. 우리가 아니야. 저는 말했습니다. 글이 해냈어. 쉬운 글자가 만든 변화. 수린이 물었습니다. 근데 언니, 이게 한국 문자잖아요. 우리가 쓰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이건 이제 우리 문자야. 소리를 적는 도구는 누구의 것도 아니야. 필요한 사람 모두의 거야. 하늘에 별이 떴습니다. 저는 수첩 마지막 페이지에 적었어요. 문자는 누구의 것인가? 국가의 상징인가? 인류의 도구인가? 저는 알았습니다. 답을요. 문자는 살고 싶은 사람의 것입니다. 기억하고 싶은 사람의 것이에요. 사라지지 않고 싶은 사람들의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지도에 없는 마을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록된 사람들이에요. 우리 목소리는 글자가 됐고 우리 지식은 남을 겁니다. 그리고 이 글자는, 쉬운 문자는 세계 곳곳에 잊힌 마을들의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쉬운 문자가 만든 가장 어려운 변화. 그건 기술이 아니었어요. 인프라도 아니었죠. 그건 자존감이었습니다. 우리도 기록할 가치가 있다는 것. 우리 말도 적힐 자격이 있다는 것. 우리도 살아남을 권리가 있다는 것. 저는 수첩을 덮었습니다. 내일 또 기록할 겁니다. 날씨를, 사람들을, 변화를. 그리고 이 기록들은 계속 퍼질 거예요. 눈 덮인 산에서, 사막 한가운데서, 정글 깊은 곳에서 글자는 여행합니다. 국경을 넘어, 언어를 넘어, 사람에게서 사람에게로. 오늘도 어딘가에서 누군가 처음으로 자기 이름을 쓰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세상이 조금 바뀔 거예요. 한 글자씩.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재미와 감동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